그래 지금하고 하는
네, 선생님 이번에는요, 미국 스파크 체육 프로그램이 있는 활동인데요. 게와 다리, 플립플랍이라고 그래요. 플립플랍. 자, 일단은 게 동작, 그리고 다리 동작을 한번 볼게요. 선생님 한번 게 동작 한 번만 해주세요. 뒤로. 예, 아이들이 이거라면 잘못해서 머리 뒤로 이렇게 손을 넘기거든요. 그럼 너무 힘들어요. 예, 여기 옆에서 이렇게 돼요. 자, 이때 게 동작을 하고 있을 때는 넘을 때 내가 이렇게 점프하면 이 사람이 놀래요. 그래서 발로 이렇게 넘어도 되고요. 저학년이라면 다리 쪽 있죠. 다리 쪽 약간 이걸 펴세요. 예, 다리 쪽으로 이렇게 넘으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. 이거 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는 친구한테는. 그래서 이 게 동작이었고요. 게 동작을 내가 내 짝이 게 동작을 먼저 하고 있으면 나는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. 먼저. 그 다음 내가 넘어가면 이 친구는 또 다리 동작으로 바꿉니다. 다리 동작. 그럼 또 다리를 통과해야 돼요. 그러면 저는 한 명 미션을 끝낸 겁니다. 저는 한 명 미션을 끝낸 거예요. 그러면 또 다른 짝을 또, 예, 통과하고 또 하고, 이게 두 명 끝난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선생님이 활동 시간을 잘 본 다음에 5명이면 5명, 3명이면 3명, 예, 그 아이들 활동을 다 하고 한 다음에 실시자 한 다음에 선생님한테 먼저 한 친구들한테는 하이파이브를 선생님한테 와서 해라. 그러면 그 친구들한테 뭔가 보상을 해주면 열심히 하는 겁니다. 이 활동이 좋은 점은 혼자만 하는 게 아니고요. 보조자도 계속 게와 다리로 바꾸면서 계속 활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들 일단 한번 하는 거 보실게요. 자, 선생님 두 분씩 짝 쪄보세요. 자, 준비. 자, 선생님 오늘은 5번만 해볼게요. 아니, 3번만 해볼게요. 3번만. 준비, 준비, 시작. 네. 자, 예, 두 동작을 해야지 한 명이 끝난 겁니다. 그럼 이제 또 다른 사람 자기 한 사람한테는요, 한 번밖에 횟수가 되지 않습니다.
살이 잘리는 것 같아.
다른 사람한테도 예, 해야 되니까요. 한 번, 예, 그렇죠.
으쌰, 다 했다.
자, 3명 끝난 친구는 선생님 저랑 하이파이브. 예, 한 명, 두 명, 예, 좋습니다.
세 번 다 했어요.
네, 좋습니다.
저 세 개 다 했어요. 또 하라고 그래.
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준비운동 아이템이면서 실시자, 보조자 둘 다 열심히 뛰어야 되는 게와 다리라는 준비운동 아이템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